다음 세대를 위한 기도. 예수님은 몸을 돌이켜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위해 울어라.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울라 하신 주님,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울지 못한 것을 회개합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위해 눈물 흘리지 못한 것을 회개합니다. 저들을 바라보며 불안해하고 저들을 쉽게 판단하고 때로는 무관심했음을 회개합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를 살리는 것이 우리의 눈물과 기도임을 기억하며 이 시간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 엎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소중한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있습니다. 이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미래가 있습니다. 주님, 우리의 다음 세대를 지켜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다음 세대들의 생각을 사로잡고 있는 어두운 문화 콘텐츠로부터 우리 자녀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무너뜨리고 있는 유물론적 가치관과 무신론적 세계관을 깨트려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창조의식으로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복음 안에서 자신의 참된 가치를 발견하게 해 주시옵소서. 저들의 입술을 사로잡고 있는 욕설과 거짓과 음란한 말들을 끊어주시고 저들의 가슴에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지게 하시고 말씀이 삶의 기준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살리는 말과 축복의 말로 저들의 입술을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자녀들이 십자가의 복음을 경험한 은혜의 세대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게 하시고 구원의 기쁨과 구원의 감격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룩한 세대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고 누구 앞에서도 당당하게 그리스도를 전하는 믿음의 세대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자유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높여드리는 순전한 세대가 되게 하시고 자신의 신앙을 자신있게 고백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열정적인 세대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부흥의 세대가 되게 하시고 십자가로 모든 것을 하나 되게 하시는 하나님 나라를 꿈꾸는 비전의 세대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자녀들이 기도로 기적을 일으키는 세대가 되게 하시고 좌로도 우로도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린 세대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어두운 세상 한복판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물든 예수의 세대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거침없이 달려가는 영적인 야성을 지닌 세대가 되게 하시고 육신의 생각을 멈추고 영의 생각을 품고 사는 세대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교회가 조롱거리가 된 세상에서 교회의 영광을 회복시키는 축복의 세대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거짓이 난무한 세상에서 진리를 추구하는 진실한 세대가 되게 하시고 무분별한 삶을 거부하고 거룩한 삶을 추구하는 세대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이 상처에 묶여 자신의 삶을 내동댕이 치지 않게 하시고 복음적 자존감을 회복하고 무너진 사람들을 일으키는 세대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마귀의 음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녀들이 되게 하시고 마귀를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가정의 소중함을 알고 가정을 지켜내는 세대가 되게 하시고 부모 세대를 존경할 줄 아는 겸손한 자녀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이 시간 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불을 내려 주시옵소서. 거룩한 불을 내려 주시옵소서. 시대의 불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다음 세대가 거룩한 파도를 일으키는 성령의 세대가 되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한 세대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세상의 유혹을 이겨내고 빛 되신 주님을 나타내는 등불 같은 세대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품고 사는 세대가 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주님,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이 시대를 이끌어갈 믿음의 영웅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교회가 이 민족의 100년을 이끌어갈 영적인 리더들을 키워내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에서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영적인 인재들이 나오게 하시고 부모님과 교회와 학교가 우리의 자녀들을 영적 거장으로 키워내게 해 주시옵소서. 세상을 축복하는 영적 리더들을 배출해내는 한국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보는 요셉 같은 지도자가 나오게 해 주시옵소서. 다른 어떤 사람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다윗 같은 예배자가 나오게 해 주옵소서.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여호수아와 갈렙 같은 믿음의 대장부들이 나오게 해 주시옵소서.
복음의 불모지에서 신앙을 개척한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의 1세대들이 나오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한 모세 같은 민족의 지도자가 나오게 하옵소서. 기도로 하늘의 불을 내린 엘리야와 같은 존경받는 영적 지도자가 나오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뜻을 정하고 세상 한복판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았던 다니엘 같은 영향력 있는 평신도가 나오게 하옵소서. 민족의 아픔을 가슴에 끌어안고 무너진 제단을 다시 세우는 느헤미야 같은 애국자가 나오게 해 주시옵소서. 자신의 이익보다 공동체의 이익을 위해 목숨을 건 에스더 같은 아름다운 딸들이 세워지게 해 주시옵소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 모든 영광을 내려놓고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우리 예수님을 닮은 예수 세대들이 우리 교회를 통해 세워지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우리 부모 세대보다 하나님을 더욱더 뜨겁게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서 더욱더 경건한 세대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해 헌신하는 다음 세대 목회자들과 교사, 목자, 리더들이 있습니다. 다음 세대에 헌신한 선교단체와 교회가 있습니다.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고 그리스도의 제자로 자신의 삶을 드리며 하나님 나라 비전을 위해 헌신하는 귀한 분들입니다. 주님, 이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실력을 갖추되 겸손하게 기도하는 리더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비전으로 우리 자녀들의 가슴을 뛰게 하는 리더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부모 세대들이 자녀들에게 더 많은 물질을 유산으로 남겨주기 위해 애쓰기보다 기도의 유산을 물려주기를 힘쓰게 해 주시옵소서. 고난의 시간이야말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의 시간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삶에 고난을 제거하는 것이 우리 자녀들을 망하게 하는 길임을 알게 하시고 그들이 걸어가야 할 광야를 기꺼이 허락하게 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의 뜻을 품고 기독교 대안학교를 통해 우리의 다음 세대를 섬기는 분들이 계십니다. 섬기는 교회 위에 재정적인 필요를 채워주시고 순전한 마음으로 헌신한 선생님들에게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옵소서. 실력과 신앙을 겸비한 선생님들이 이 일에 더 많이 뛰어들게 해주시옵소서. 더 많은 교회가 이 일에 함께하게 하시고 더 많은 기독교 학교가 세워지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절망의 늪에 빠진 이 민족의 미래가 이들로 말미암아 희망을 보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민족의 주인이시며 우리 다음 세대의 주인이십니다. 주님, 저들을 통해 영광받아 주옵소서. 가고 오는 모든 세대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